안녕하세요. 지공TV입니다. 오늘은 이기적 유전자 관련 5번째 내용으로 밈 이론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밈은 고대 그리스어 미멤을 이용해 도킨스가 만든 말로 이기적 유전자에 처음 소개했습니다. 미멤은 모방하다는 뜻인데 여기에 영어로 유전자를 의미하는 진과 비슷하게 보이도록 밈이라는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도킨스가 밈이라는 단어를 만든 건 인간의 사상, 관념, 종교, 관습, 의복의 유행 등 문화가 세대 간에 전달되는 것도 진화생물학으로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많은 학자들이 어떤 문화 현상이 후대에 전달되는 것은 집단의 이익이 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집단 선택설과 친화성이 강하기 때문에 개체 선택론자인 도킨스가 이에 반발해 밈 이론을 들고 나온 것입니다. 아무튼 밈 이론은 유전자가 서로 경쟁을 하고 환경에 적응하면서 진화하고 후대에 전달되듯이 문화 역시 생존 경쟁을 하고 서로 모방도 하고 그러면서 일부는 후대에 전달되고 일부는 소멸하는 등 유전자와 똑같다는 겁니다. 유전자는 자기 복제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문화도 자기 복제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영혼불멸 사상, 천국과 지옥의 존재 등의 관념은 성당에서, 교회에서 또는 식탁에서 부모 말을 통해 아이들에게 전파되고 그 아이들이 크면 또 자기 자식들에게 말하고 이렇게 해서 계속 후대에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문화의 전달은 단지 인간에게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뉴질랜드 앞바다 섬에 사는 안장새들은 9종류의 노래를 부릅니다. 한데 새들은 그룹마다 각각 다른 노래를 부릅니다. 즉 새들도 방언이 있습니다. 또 노래는 아비에서 새끼에게 유전적으로 전해지는 게 아니라 젊은 수컷은 인접 다른 새들의 노래를 모방하기도 합니다. 젊은 수컷은 다른 새들의 노래를 모방하다가 실수로 새로운 노래를 창작하기도 합니다. 이는 문화적 돌연변이인데 생물종의 유전자도 후대로 전해지다가 돌연변이로 새로운 형질이 생겨나는 것과 똑같습니다. 1788년 스코틀랜드 로버트 번스가 작곡한 올드랭사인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노래죠. 이 노래의 후렴구는 현재 For the Sake of Auld Lang Syne인데 원래 번스가 작곡했을 때는 For Auld Lang Syne이었습니다. 즉 이 노래가 퍼지는 과정에서 돌연변이가 발생해 The Sake of가 추가된 거죠. 베토벤 교향곡 9번에서 특정 악구만 유달리 더 유명해서 한 방송국이 시그널 음악으로 사용한다면 이 악구는 하나의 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생물의 유전자가 후대에 전달될 때도 엄마와 아빠로부터 받은 유전자가 서로 섞이기도 하고 한 유전자만 우성을 보여 열성인 유전자를 제압하는 현상과 비슷합니다.
이기적 유전자에서 밈 현상의 사례로 특히 강조하는 건 종교, 맹신, 독신주의 등입니다. 유물론자인 도킨스가 생각할 때 지옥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데 어떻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사이에 지옥이란 관념이 수천 년 동안 존재할 수 있을까? 지옥불의 협박 때문이라는 겁니다. 많은 아이들, 어른들이 종교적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지옥불에서 고통당할 것이라는 얘기를 듣고 믿습니다. 이는 도킨스가 보기에 진리여서가 아니라 지옥불이라는 아이디어 또는 단어가 주는 강렬한 심리적 충격, 즉 공포 때문에 사람들의 머릿속에 남고 불멸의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슬람 자살 폭탄 테러리스트들은 성전에서 죽으면 천국에 가서 영원한 생명을 받고 72명의 처녀를 취한다고 믿기 때문에 기꺼이 죽을 수 있습니다. 도킨스가 보기에 이런 것들이 맹신입니다. 맹신은 어떤 것도 정당화합니다. 그는 만약 어떤 사람이 다른 신을 믿고 있거나 같은 신을 믿더라도 다른 의식을 행한다면 맹신은 그 사실만으로도 그가 죽어야 한다고 선고할 수 있다고 비판합니다. 즉 실제 종교가 다르다는 이유로 십자가에 매달리거나 화형을 시키거나 십자군 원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영국은 개신교를 믿는데 아일랜드는 가톨릭을 믿죠? 영국이 차지하고 있는 북아일랜드에서도 폭력과 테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같은 기독교지만 가톨릭과 개신교의 이념, 신념 차이가 폭력과 테러를 더 강하게 만들었던 거죠. 독신주의는 진화생물로 설명하기 불가능합니다. 모든 생물종은 최대한 자신의 유전자를 후대에 남겨야 하고 따라서 반드시 자식을 낳는 것은 유전자의 명령입니다. 한데 성직자들은 독신으로 지내죠. 한두 사람만 그런 것도 아니고 잠시만 그런 것도 아니고 많은 성직자들이 수천 년간 독신으로 지냅니다. 독신주의를 발현시키는 유전자는 절대 존속할 수 없습니다. 독신주의자는 후손이 없기 때문에 후대에 전해질 수 없습니다. 따라서 독신주의는 성직자로부터 아직 인생의 목표가 정해지지 않은 소년에게로 그리고 언어 문자 등을 통해 전달된다는 게 도킨스 주장입니다. 도킨스는 애국적 맹신이든 정치적 맹신이든 종교적 맹신이든 모두 마찬가지라고 지적합니다. 이기적 유전자 이 책에는 애국적 맹신, 정신적 맹신의 구체적 사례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를 들어 안중근 의사나 윤봉길 의사를 봅시다. 두 분은 민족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쳤습니다. 후손도 남기지 못했습니다. 진화생물학 입장에서 특히 개체의 이득을 최우선시하도록 진화한다는 개체 선택론자인 도킨스의 입장에서 볼 때 이는 진화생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밈 이론으로 설명하는 겁니다.
도킨스가 밈 이론을 들고 나온 건 종교적 신념, 애국심, 민족주의, 평등주의 등이 개인의 이익을 희생함으로써 집단의 이익이 된다고 설명되기 때문입니다. 즉 집단선택설과 신화성이 아주 강합니다. 종교 기원의 경우 개인의 영적 결단이라는 주장이 있긴 하지만 에밀 뒤르케임, 지그문트 프로이드, 제임스 프레이저, 칼 마르크스, 막스베버 등 유명한 학자들은 서로 정치 성향은 전혀 다른데도 모두 집단적 현상으로 설명합니다. 문화는 인간 생활에서 너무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동물과 인간을 구분하는 지표죠. 이런 문화가 집단 선택설과 들어맞는 이론으로 설명되니까 개체 선택론자인 도킨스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이기적 유전자 361쪽에서 도킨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열렬한 다윈주의자인 나는 다른 열렬한 다윈주의자들이 인간 행동에 대해 제기한 설명에 불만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인간의 문명이 지니는 여러 가지 특성의 생물학적 이점을 찾으려고 노력해왔다. 가령 부족 종교는 집단으로서 일체감을 높이기 위한 하나의 메커니즘으로 간주되어 왔다. 이러한 이론은 뼈대가 되는 진화론적 전제가 은연중에 집단 선택설의 내용을 담게 되는 경우가 있으나 이는 정통적인 유전자 선택에 관한 이론으로 다시 설명할 수 있다. 즉 도킨스는 인간의 문화적 특성에 대한 설명이 집단 선택설과 강하게 연관돼 있는 것에 반발해 밈 이론을 내세웠습니다. 한데 도킨스의 밈 이론도 논란이 상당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밈은 비유로서가 아니라 실제로 살아있는 구조로 간주해야 한다. 당신이 내 머리에 번식력 있는 밈을 심어놓았다는 것은 말 그대로 당신이 내 뇌에 기생하는 것이다. 바이러스 숙주가 숙주세포에 기생하면서 그 유전기구를 이용하는 것과 같이 나의 뇌는 그 밈의 번식을 위한 운반자가 돼버리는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다. 예컨대 사후세계에 대한 믿음이라는 밈은 수백만 전세계 사람들의 신경계 속에 하나의 구조로서 존재하고 있지 않은가. 또 이런 말도 합니다. DNA는 자기 복제를 하는 하드웨어 조각이다. 각 조각은 고유한 구조를 갖고 있으며 경쟁자인 다른 DNA 조각과는 그 구조가 다르다. 뇌에 들어있는 밈이 유전자와 비슷하다면 밈은 자기 복제를 하는 뇌 구조로 이 뇌 전해 속에서 뉴런의 연결이 어떻게 재조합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인간의 뇌는 밈이 살고 있는 컴퓨터다. 공장에서 만들어진 컴퓨터도 결국 정보 자기 복제 형태, 즉 밈의 숙주가 될 것이면 분명히 예측 가능하다. 컴퓨터는 점점 더 정보를 공유하는 복잡한 네트워크로 묶이고 있다. 도킨스는 밈을 일종 컴퓨터 바이러스에 비유합니다. 사실 비유하는 정도가 아니라 밈을 실제로 바이러스처럼 생존하고 번식하고 퍼진다고 도킨스는 생각하는 듯합니다. 컴퓨터에 침입한 바이러스는 그 자체로 가치가 없지만 자기 마음대로 컴퓨터를 감염시켜 조종합니다. 마찬가지로 종교적, 정치적, 사회적 신념이라는 밈은 그 자체로 가치가 있다기보다는 바이러스처럼 인간 두뇌에 침입해 인간을 조종한다고 보는 거죠. 예를 들어 종교는 종교 바이러스라는 지옥불의 유혹으로 사람들을 감염시켜 두려움에 떨게 하고 그걸 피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하여금 종교를 믿게 한다는 겁니다. 애국심, 민족주의, 평등주의 등 이른바 집단 선택설로 설명이 잘 되는 문화적 현상은 밈이라는 바이러스가 인간 두뇌에 침입해 인간을 조종한다는 겁니다. 이는 물론 그가 개체 선택론자로 개체의 이익을 희생해 집단의 이익을 보장하는 행동은 벌어지기 힘들고 특히 그런 행동은 절대 유전될 수 없다는 신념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만들어진 신에서 다소 감정적으로 보일 정도로 종교를 비판하고 무신론자인 자신의 신념에 자부심을 표합니다. 한데 다른 걸 떠나 종교만 해도 그리 문제가 간단하지 않습니다. 지난 2006년 노르웨이 오슬로 대학은 아프리카 보츠와나에서 7만 년 전 인류가 비단뱀을 숭배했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발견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자연 암석을 일부 깎아 비단뱀 모양으로 만들고 숭배했다는 건데 종교를 어떻게 규정하느냐에 따라 약간 다르지만 인류 종교적 행동이 대단히 오래됐다는 건 전문학자들 누구나 인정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7만 년 전 인류에게 인지혁명이 일어나 상징 문명이 출현했다고 주장합니다. 상징행위 가운데 하나가 종교죠? 종교적 행동이 7만 년이나 이어져 내려왔다면 그만큼 진화적으로 무엇인가 이익이 있었기 때문이지 단지 밈의 조종 때문이라고 보기는 힘든 거 아닐까요? 진화인류학자인 데이비드 슬론 윌슨은 종교는 진화한다는 책에서 종교가 단지 관념의 산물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집단적 이득을 줬기 때문에 지금까지 생존한다고 주장합니다. 초기 기독교의 경우 공동체를 구성해 하층민이나 노예, 여성 등 사회의 약자에게 큰 도움을 줬고 이게 기독교가 로마 제국의 탄압에도 퍼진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이 책에는 미국의 한인교회를 분석한 내용도 있는데 처음 이민 간 한국인들이 교회에 나감으로써 현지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는 게 한인교회가 번성한 이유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즉 종교는 도킨스 말대로 밈의 조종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생존에 도움이 됐기 때문에 번성하고 진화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데이비드 슬론 윌슨은 집단 선택론자 또는 다수준 선택론자입니다. 한데 도킨스는 종교를 그냥 정신 바이러스라고 부릅니다. 둘은 큰 차이가 있죠? 묘하게도 마르크스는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고 했는데 도킨스는 종교는 정신 바이러스라고 규정합니다. 도킨스는 우파, 마르크스는 좌파이고 출생연도가 123년이나 차이가 나는데 둘의 표현이 묘하게도 비슷합니다. 이는 두 명 다 과학의 객관성, 절대성, 이성의 합리성에 대한 신념을 공유하기 때문입니다.